그런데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은 세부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했었고, 이천이십 년은 조금 약간 상황이 달라요. 오 분 투자로 십억을 아껴보자. 안녕하세요. 직방TV 절세의 신 제네시스입니다. 자, 요즘에 여러분들 증여가 늘었다는 기사를 제가 봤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이 기사를 무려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 년까지 삼 년 연속 이렇게 증여가 늘고 있다는 기사를 보고 있는데, 특히 올해는 조금 양상이 달라요. 근데 결론은 뭐다? 어, 어쨌든 증여가 좋다더라. 그리고 왜 이 증여가 좋은지, 그리고 증여가 좋은 이유가, 어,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향후 부동산 시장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냐 하신 분들 계실 텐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주 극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거 한 건으로 잘하면 이억 정도 아낄 수 있습니다. 물론 고가주택에 한해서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본 기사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 자, 봅시다. 남한테 집을 파느니 차라리 물려주자. 강남 증여가 백팔십 퍼센트가 급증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거예요. 뭐야, 집값이 떨어졌어? 남한테 팔아야 돼? 야, 그냥 증여할래. 어, 이거 이래요. 에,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사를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십이 십육 대책 이후에 올 일, 이월 달 증여가 굉장히 많이 늘었대요. 특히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부담부 증여예요. 부담부 증여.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강남 불패에 대한 믿음이 여전하다는 의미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말미에 하나 더 말씀드릴 건데 플러스 알파가 좀 더 있다. 강남 말고 좀 더 있다. 아, 그거 어딘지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자, 해당 기사가 어떤 의미인지를 제가 한번 풀어봤는데, 자, 여러분들이 가-, 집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집을 한 채 가지고 있어요. 이걸 내가 올해 매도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매도할까 봤더니 잘 안 팔려요. 뭐 때문에? 어, 코, 그것 때문에. 어, 요즘에 좀 그게 이제 특정 단어가 들어가면 이게 좀 안 돼서 제가 그냥 코 땡땡 할게요. 아시죠, 뭔지? 어, 그래서 이제 안 팔려요. 어, 그런데 더 결정적인 게 뭐냐면, 야, 이거 좀 팔려고 했는데 아까워. 왜? 양도소득세 중과 때문에. 어, 세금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못 파시는 분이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내가 가지고 가자니 우리 많이 살펴봤죠? 이번에 아파트 공시가격이 많이 올라서 보유세가 많이 부담이 돼. 어, 야, 근데 이거 보유세 내자니 이거 보유세도 많이 나오는데 이거 막상 팔지는 못하고 어떡하지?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증여하자. 어, 이런 스토리가 쭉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실제로 증여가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볼 텐데, 이쪽이 이천칠십삼 건이 작년 일, 이월 달 증여 건수였고요. 요게 올해 일, 이월을 보니까 이천구백칠십구 건으로 굉장히 많이 늘었죠. 어, 그리고 역시 예상한 대로 이쪽 사십구 퍼센트, 이쪽이 이제 강남 사구입니다. 강남 사구가 사십구 퍼센트를 또 이렇게 차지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비율로 어, 증여 건수가 이렇게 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증여가 늘었을까? 자, 보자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안 팔려요. 코 땡땡으로 집을 보기도 그리고 보여주기도 서로가 부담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죠. 어, 이게 장기화가 된다면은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이렇게 되면 비단 부동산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에 이게 좀 파급 효과가 미칠 텐데, 이런 경우에는 사람들이 좀 잘 움직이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자, 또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좀 잘 봐주시면 좋겠는데, 자, 집값이 일부 좀 내려가고 있죠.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자, 그런데 이 집값이 내려가니까 이때다 하고 이제 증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이때 증여가액을 어떻게 하냐면은 증여 당시에 시가로 하거든요. 시가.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십억 하던 집이 어, 최근에 좀 떨어져서 칠억, 팔억으로 내려가니까 이때다 싶어서 칠, 팔억으로 그냥 증여해버리는 거예요. 어, 어차피 나는 증여를 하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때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어, 처음 표현이 그런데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증여해서 증여세를 줄이자. 어차피 내가 팔려고 하지 않았으니까. 어, 이렇게 증여해서 증여 건수가 늘어날 수가 있겠죠. 물론 여기 제가 적진 않았지만 나중에 십억이 아니라 칠, 팔억의 낮은 가격으로 증여를 하면은 이 낮은 가격이 취득가가 되기 때문에 향후 양도세액은 그만큼 커져요. 에, 그렇지만 그때는 그때 가서 생각하는 거고 지금 증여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말이 이 삼 번인데, 어, 이때 나오는 또 하나의 증여가 늘어나는 이유가 이 부담부증여, 부담부증여. 우리 부담부증여는 어, 기존에 한번 영상에서 살펴봤죠. 어, 제가 링크 드릴 건데 한번 보세요. 자, 그래서 전세 낀 물건을 증여함으로써 보유세도 줄여버리고 세금까지 줄여버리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 아마도 이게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됐을 거다. 자, 그래서, 어, 최근에 거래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증여세도 낮추고, 아, 그에 따라서 부, 부담부증여까지 끼워버리면은 증여세를 대신에 일부를 양도세로 내면서 세금을 많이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자, 부담부 증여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잠깐 가져왔는데, 자, 시가 오억짜리 아파트를 증여한다고 가정합시다. 이때 보증금이 이억이에요, 이억. 자, 그러면은 이 보증금 이억에 대해서는 양도세가 나오고 나머지 차액 삼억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나와요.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오억 전체에 대해서 넘기는 증여세가 예를 들어서 한 칠, 팔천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자, 이 보증금 이억에 대해서 양도세, 그리고 나머지 차액 증여 삼억에 대해서 증여세 하면은 이게 한 육, 칠천 정도 나와서 어, 전체적인 토탈 금액은 좀 낮아진다. 다만 이때 양도세가 조정대상 지역이라면은 오히려 세금이 좀 올라갈 수 있다고, 어, 제가 좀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어, 이 해당 집 넘기는 주택의 전세보증금 또는 대출금액, 즉 채무가 끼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채무된 부분이 양도소득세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어, 이 기사에 나와 있는 사례를 좀 하나 가져왔는데 출처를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다 캡처를 해서 가져왔어요. 제목을 보면 전세 낀 채로 증여 세금 이억 아껴준다 어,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자 기사네요. 아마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이게 좀 편집이 잘 돼서 좀 확대돼서 아마 보이실 건데, 예를 들어서 주택 현황이 A 강남, B 송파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증여주택을 A 구억짜리를 넘기면 증여시 시세가 뭐 이십일억이었는데 전세금이 중간에 칠억이 끼어져 있다. 그러면 일반적인 증여세는 육억 사천 정도가 나오는데 부담부 증여로 세금을 좀 줄이면 사억 칠천 정도가 나온다. 차액이 얼마예요? 무려 일억 육천. 엄청나죠? 어, 그리고 그 밑에 보면 A, B, C, 강남, 송파, 서초 세 개를 갖고 있는데 일단 부담부 증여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일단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좋겠죠. <laughs> 어찌됐든 그런 경우에 또 이렇게 넘기면은, 어, 맨 오른쪽에 보면 차액이 무려 이억 오천, 뭐 이억 육천, 엄청 꽤 많은 세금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계산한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에, 우병탁 세무사님께서 이렇게 계산을 한, 한 거를 이렇게 언론사에 나와 있는 걸 제가 캡처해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좀 전에 봤던 기사하고 이 두 개를 결합해서 제가 지금 자료를 만든 건데, 어, 굉장히 좀 파워풀하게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좀 어설프게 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세무사하고 상담 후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뭐다? 어, 최근에 좀 집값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때를 기회 삼아서 내가 좀 싸게 증여할 수가 있다. 여기에 부담부 증여까지 끼면은, 어, 굉장히 좀 좋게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 내가 계산을 직접 하는 것보다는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이런 이런 경우에 절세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되는지 한번 봐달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 영상은 제가 썸네일 드렸고요. 저 링크 여기 올라가니까, 어, 링크 잘 누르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 이걸 습득하신 다음에, 어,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 결국에는 내가 해당 주택을 증여한다는 건 뭐예요? 어, 증여는 보통, 어, 잘 모르는 제삼자한테 하는 게 아니라 보통 가까운 가족, 뭐 예를 들어서 배우자나 자녀 이렇게 증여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다른 제삼자가 아니라 내 배우자 또는 자녀한테 증여하고 싶다. 어, 그런 물건은 어떤 물건이겠어요? 내가 계속 가져가고 싶은 좋은 물건이죠. 아, 자, 그래서 증여가 만-, 한다는 거는 그 기저 밑바닥에는, 어, 조금 전에 나왔던 사례로 나왔던 강남 주택에 대한, 어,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는 약간 믿음이 있어서 그래요. 그걸 제가 언제부터 봤냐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삼 년 연속 봤어요. 예, 그런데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은 세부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했었고, 이천이십 년은 조금 약간 상황이 달라요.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래 이참에 좀 상대적으로 싸게 해보자 하는 게 있고, 또 하나 재밌는 거 뭐냐면, 어, 이제 이걸 제가 이제 영상 앞에서 좀 말씀드린다고 했죠. 최근에 나온 데이터를 또 보니까 강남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지역, 그러니까 서울의 이제 외곽 지역, 어, 뭐 구체적으로 뭐 지역들이 나, 아, 아실 텐데 그런 지역까지 지금 어, 증여 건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어, 이거는 뭐 팩트니까. 그래서 이게 어떤 걸 의미하시는지는 아마 여러분들 보실 때마다 좀 어, 개인차가 있어서 다를 수가 있겠지만 이런 사실을 한번 입각해서 어, 향후 절세 전략이라던가 재테크 전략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어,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어, 새로운 영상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알림이 갈 거고요. 어, 혹시 어, 이런 게 있다 라고 주변에 한번 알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직방TV 절세의 신 제네시스였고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